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네, 상대 top 람머스 나왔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람머스 overfarming 못하게 막으면서 일 킬 먹고 시작했습니다.
너 같은 미모를 위한 것이 아니다.
요즘에 이제 top 람머스 기원하면서 댓글 다시는 형님 계시는데 제가 왜 top 람머스 안 하는지 제가 딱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overfarming만 이제 십육 년 동안 연구를 한 사람의 입장으로서 람머스, 나서스를 뚫을 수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 자, 이 형님이 아, 나서스 이거 평타 기반 챔프 에이디잖아 하면서 이제 후픽으로 람머스를 딱 뽑았는데,
네 영혼은 공허.
응, 난 마법전사야. 리안드리브 돌릴 거야. 야, 첫템 천갑옷. 네, 이거 아무 의미 없는 삼백 원 낭비죠. 마법전사 앵벌이 나서스야. 계속해서 돈 뜯어주면서, 예, 장풍 한번 쏠 때마다 예, 보너스로 십 원씩 들어온다.
암흑이 없이는 광명도 없다.
너무 달달하고 대가리. 와, 이게 안 닿네요. 자, 벌써 라인전이 너무 긴장감 없는 게 느껴지십니까, 선생님들?
내 인내심 시간 마시라.
자, 이래서 top 람머스는 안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예. 제 댓글창에서 이제 인디언 기우제 하시는 분 계시는데 죄송합니다. 예, 그 인디언 기우제는 이번 생에는 이루어지기 좀 힘들 것 같다. 솔직히 람머스 쓰레기 챔이잖아. 예.
시대를 초월한다.
솔직히 나서스보다 더 쓰레기인 것 같아, 얘는. 장풍 찌끄려 주면서, 자, 구석탱이에 짱 박아 주면서 요 라인 밀고 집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돈이 그냥 쫙쫙 벌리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쫙쫙 벌려.
귀찮은 존재들은 무덤으로
자, 근데 정말 신기한 거는 제가 이제 라인전 요렇게 즐겁게 즐기고 있으면은 백 퍼센트 확률로 bottom에서 부고장이 날아온다. 왜 이렇게 죽어나가는 거야? 날도 좋은데 요즘에. 음? 자, 일단은 요거까지 밀고 빨리 집 한번 갔다 옵시다.
저들의 죽음이
자, 요거는 템 띄워서 싸우면은, 예, 지고 싶어도 질 수가 없지. 미니언이나 먹으세요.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자, 방템만 올리는데 저는 에이피템만 올리죠. 자, 이게 바로 이제 상대의 허를 찌르는 마법전사 나서스다. 자, 요런 거 이제 저는 두고 못 보거든요. 자, 오버파밍은 요렇게 막는 겁니다, 선생님들. 자, 대포 라인일 때 따라가가지고 몸통 박치기 해주면서 대포 라인이랑 같이 싸우면은 이게 못 밉니다, 초반에. 그러면은 조지는 거지. 왜 이렇게 안 죽어, 그리고. 장풍 찌끄려주면서. 자, 마법전사 나서스다, 이 자식아. 이 콩벌레 자식아.
결국 끝나지.
자, 절대로, 예, 눈 뜨고는 오버파밍 하게 못 해줍니다. 왜냐, 저렇게 하면은 이제 안 된다는 걸 누구보다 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이겠죠. 자, 요렇게 초장에, 초장에 그냥 초전 박살을 내버려야, 예, 뭐 살자 람머스 이런 개짓거리를 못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 사이에 영생이
자, 빠르게 집 가서 템 더 사오겠습니다. 자, 돈 뜯어주면서, 그렇지, 도발 오히려 좋아. 어, 돈 더 뜯어주면서 십 플러스 십 원, 예, 거의 뭐 이거 한번 싸움만 했는데 미니언 두 개 먹은 거나 마찬가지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장풍 찌끄려주면서, 자, 람머스한테 맞을 일이 없, 아, 잠시만요. 아! 이런 싸가지 없는 동자.
이 또한
장풍 찌끄려주면서 플러스 육 원 너무 좋고. 자, 계속 라인 푸시 해가지고 딴짓거리를 못하게 해줍니다.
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
자, 슬로우로 선공을 터뜨리고 장풍으로 추가 돈을 뜯어줍니다. 요렇게 하면 돈 많이 뜯을 수 있거든요. 예, 십 플러스 팔 원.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오공행님 분신 상당히 야무졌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지만 죽는 건 피할 수 없었고.
안 될 것들이 있는 법.
자, 람머스 이거 파밍도 힘들거든요.
소멸해.
장풍 찌끄려주면서 너무 즐겁고.
자, 요것도 방심하면은 또 혼날 수 있으니까 확실하게, 확실한 각에서 다이브 치겠습니다.
과거의 유,
바로 앞에서 라인 장풍으로 밀어주면 집을 안 갈 수는 없지만 또 집을 갈 수도 없죠. 이것이 바로 콩벌레의 딜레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텔포를 뺄 수밖에 없었고, 자, 복귀 선물 장풍 찌끄려주면서
그
플러스 구원 너무 좋고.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
자, 아, 이거 브라이어 궁 날라온다. top이 아니었네. 자, 와드방 뭐야 이거? 깜짝이야. 나였잖아. 자, 브라이어 위치 찾았고요.
하늘은
슬로우 걸고 장풍 찌끄려주면서 그게 되겠냐고 이 자식아. 어? 그게 되겠니? 자, 람머스 이거 지금 또 넘어가려고 각 보는 것 같거든요? 아니네.
신의 은총이
자, 일로 오세요. 아, 이제는 그냥 대충 긁어도 팔 원씩 들어오네요. 복리의 마법 이제 시작됐고. 자, 나서스의 앵벌이 속도 도저히 막을 수가 없고.
암흑이 없이 광명도
자, 도발만 살짝 조심해주면서 대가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장구원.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집 가야지. 안 가면 죽는다 진짜.
적 더블 킬.
곱게 가자. 아, 뭔데 bottom.
생명은 순환의 일부며 네 생명이 없.
아, 뭐 자꾸만 더블 킬이야 이거. 아, 하여튼 이게 라인전만 하면은 이따위로 된다니까요 진짜. 네, 이래서 내가 살자 한다니까. 응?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봐요. 그냥 나 혼자 조용히 라인전 하고 있으면은 라인전 이기든 말든 그냥 무조건 우리 팀이 다 터진다니까. 이러니까 제가 이제 상대 정글을 어떻게든 제 쪽에 끌어올려고 어, 상대 기지 들어가서 난리 발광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선생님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 봐, 이거 다 죽어나가잖아. 어? 또 이거 순장각 떴네. 이거 순장각 떴어. 이거 아무것도 못하고 또 서렌 쳐야 되겠네 이거.
난 시대를 초월한
아니 반반만 가면은 그냥 어? 대충 이렇게 람머스 조져놓고 한타 가면 이거 뭐 질 수가 있나 이거. 어? 나서스 템 띄워서 한타 가면은 그냥 어? 중앙에서 부비부비만 해도 그냥 다 녹아내리겠구만. 근데 이렇게 상대방이 킬을 쳐먹는다 그러면은 어?
귀찮은 존재 무덤에
죽지도 않고 저만 죽을 거 아니야 또 한타 가면.
자, 일단은 최대한 돈을 많이 뜯어서 내려갑시다. 자, 람머스가 얼마나 쓰레기 챔프인지 보이시죠? 예, 십일 분 내내 십이 분 동안 계속 처맞기만 하고 있다. 너무 챔프가 수동적인 챔프요.
아닐 것이다.
음? 원딜은 잘 자르겠지. 그것뿐이잖아, 근데. 예, 저는 저런 거 답답해서 못합니다. 이 사람 인내심이 참 좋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때려야지. 예, 나서스 하면서 할 얘기는 아니긴 한데, 그래도 나서스는 어쨌든 원거리 스킬이 있지 않습니까, 선생님들? 오버한다, 오버한다.
모멸해라.
자, 벌 받아야 되겠지, 이 자식아? 바로 잡아주면서 어딜 기어 나와, 이 자식이. 자, 바로 들어가자.
저들이 죽
자, 바로 들어가자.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자, 브라이어, 브라이어. 대가리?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이거 봐. 그냥 제가 딱 내려가면은 아예 게임이 안 된다니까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반반만 가면 되는데 그걸 안 해줘, 우리 팀이. 믿을 건 오공행님밖에 없네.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자, 이 자식 이제 넘어오는 부푼 꿈을 꾸고 있죠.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바로 맞닥뜨려 주면서. 자, 장풍 찌끄려 주면서. 그래, 구차하게 도망이나 가라, 이 자식아. 자, 서로 궁 빠지면은 서로 변수 없기 때문에 람머스 그냥 하루 종일 쳐맞는 겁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오공행님 나이스 샷. 예, 어시 입금 달달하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bottom 터져가지고 뭐 미드까지 그냥 바로 밀렸네요. 아, 진짜 우리 팀 bottom 진짜 때리고 싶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매판 이러냐. 와, 뭔 항복이야 이 자식들아. 일단 이제 시작인데. 야, 가자 가자. 자, 인생 역전하자. 자, 팔자 고치러 가자. 자, 빨리 따라와라 따라와라. 자, 슬로우 걸어주면서 대가리. 그렇지, 바로 이거죠. 아, 얘는 안 된다. 어, 얘는 못 잡습니다. 그렇지, 이 자식들아. 숨만 쉬고 있으라고. 숨만. 어? 숨을 쉬는 게 어렵냐 이 자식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어? 습하고 마시고 후 하고 내뱉으라고 이 자식들아. 어, 그게 어렵냐고. 제발 좀.
아, 이 자식 자리만 비우면은 진짜 지독하게 라인 미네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이죠. 한번 잡자 이거. 몸통 박치기! 그렇지. 아, 달리기 더럽게 빠르네. 아, 이 얄미운 새끼 이거 달리기 빨라서 잡기도 힘들고 한타로 조져야 되는데 이거. 자, 최대한 타워에 박아 넣읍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날아드는 북어짱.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리플 북어짱. 너무 뒤져버리고 싶고. 아! 저 새끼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도망만 다녀도 그냥 게임 이기네. 와, 나 진짜 미치겠네.
과거의 유물.
이거 진짜 망게임이라니까요, 선생님들. 응? 처맞기만 하는데 이기는다, 이긴다니까. 어? 이래서 살자를 해야 되는 겁니다. 어? 살자 람머스 저거 봐봐. 팀운 얼마나 좋아요. 살자를 하면 팀운이 좋아진다니까. 이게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닙니다. 내가 죽어야 우리 팀이 안 죽어. 어차피 누군가는 죽게 돼 있거든요, 이 협곡은.
멸망할 운명이었을지.
그럴 거면 내가 죽어야 돼. 야, 다시 가자. 자, 가자 얘들아. 자, 요번에 이즈 잡고 팔자 고치자 빨리. 아, 이 자식 눈치 더럽게 빠르네. 아, 따라오는 놈 아무도 없고. 에라이 해태 눈깔들아. 아, 역시 오공형님밖에 없네요. 아, double kill nice shot. 이걸 기어 들어온다고? 슬로우 걸어주면서 살짝 빠져주면서. 그렇지, 이거지. 이거라고 자식들아. 어? 숨 쉬는 거 어렵지 않잖아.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가자 이제 제대로. 정신 차렸네 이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람머스 자살맨 이제 드디어 활동하기 시작하나? 야, 근데 저거를 못 잡은 게 또 소름이네. 어, 세 명이 모여있는데 저기를 그냥 들어가가지고 오리아나 하나를 잡고 살아나가네.
미래를 보는 정
람머스 개사기 챔프네요. 개쓰레기 아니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 자식들 도저히 못 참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잠깐만. 또 나 혼자 남았잖아 이거. 아, 잠깐만요. 아! 잠시만요. 살짝 빠져주면서 제발. 그렇지. 아, 생각 없이 텔 탔다가 잣될 뻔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오공행 이즈가 씨 너무 세잖아 이거.
시계를
저 Triple kill.
에휴, 됐다 그냥.
소환사 한 명이.